사랑하는 반려동물을 위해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절대 주면 안 되는 위험한 음식들입니다. 평소 무심코 주는 음식 한 조각이 반려동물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반려동물에게 치명적인 두 가지 음식을 과학적 근거와 함께 소개합니다. 반려인으로서의 책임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초콜릿은 인간에게는 달콤한 간식이지만 반려동물에게는 치명적인 독입니다. 초콜릿에 함유된 테오브로민은 개와 고양이의 신경계와 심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작은 양이라도 구토, 설사, 경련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심할 경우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특히 다크초콜릿은 더욱 위험하니 각별히 주의하세요. 포도와 건포도는 개에게 신장 손상을 일으킬 수 있는 위험한 과일입니다. 아직 정확한 유독 성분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소량으로도 급성 신부전을 유발하는 사례가 보고되었습니다. 구토, 무기력증, 식욕부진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병원으로 데려가야 합니다. 건포도는 농축되어 더욱 위험하니 주의하세요. 양파와 마늘에 함유된 황화합물은 반려동물의 적혈구를 파괴해 빈혈을 유발합니다. 익히거나 가공된 형태라도 위험하며 소량이 누적되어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마늘은 양파보다 다섯 배 더 강력하니 각별히 주의하세요. 피로, 호흡곤란, 잇몸의 창백함 등이 중독 증상입니다. 알코올은 반려동물에게 극도로 위험합니다. 작은 양이라도 중추신경계를 마비시켜 구토, 호흡곤란, 혼수 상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체중 대비 알코올 농도가 높아 작은 반려동물은 더욱 위험합니다. 명절이나 모임 때 실수로 접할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세요. 의도적으로 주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커피, 차, 에너지 드링크에 함유된 카페인은 반려동물에게 심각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카페인은 심박수를 급격히 증가시켜 불안, 호흡곤란, 심장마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소형견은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마시는 커피 한 모금도 반려동물에겐 치명적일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캔디, 다이어트 식품에 들어가는 자일리톨은 개에게 특히 위험합니다. 소량만 섭취해도 인슐린을 급격히 분비시켜 저혈당을 일으키며 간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구토, 혼수 상태, 발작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치료가 필요합니다. 인간용 무설탕 제품은 반려동물과 완전히 격리하세요. 생닭고기는 살모넬라균이나 대장균에 오염될 위험이 높습니다. 반려동물이 섭취할 경우 심한 구토와 설사를 일으키며 인간에게도 전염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나 노약자가 있는 가정에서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고기는 반드시 익혀서 주고 조리 후에는 주방을 철저히 소독하세요. 아보카도는 페르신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개와 고양이에게 위험합니다.
특히 소형견은 호흡곤란, 심장 문제, 복수 등 심각한 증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과육뿐 아니라 씨, 껍질, 나무 모두 유독하니 주의해야 합니다. 건강식으로 오해하기 쉬우나 반려동물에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반려동물에게 위험한 이십 가지 음식을 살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반려동물을 위해 이 정보를 꼭 기억해 주세요. 위험한 음식 대신 당근, 씨 제외, 삶은 닭가슴살 등 안전한 대체식품을 활용하세요. 반려동물의 건강은 우리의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올바른 사랑을 실천하는 지혜로운 반려인이 되어주세요.